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셨습니까? 서문강 목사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그 궁극적 승리의 보장 시리즈 제오 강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볼 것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우리는 앞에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요한계시록의 중요한 서두를 여러 시간에 걸쳐서 공부하였습니다. 우리는 그 중심 요점을 다시 정돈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공부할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토대로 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실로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서두는 우리로 하여금 이 요한계시록뿐 아니라 성경 전체를 조망하는 거룩한 전망대에 오르게 하였습니다. 이 전망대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포함한 인류 전체의 역사와 그 인생의 의미를 보는 안목을 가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으로 창세 이전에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를 구약시대의 언약과 예언의 형식으로 계시하여 주셨습니다. 계시란 감추인 것을 열어 보여주시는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미리 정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창조하셨고 통치하시고 섭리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창조와 통치와 심판과 구원의 일이 성경 육십육 권의 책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대로의 계획을 이루시는 일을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일을 하실 때 그 모든 과정에서 성령님을 힘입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창조와 통치와 심판과 구원의 일 전체를 그 아들로 말미암아 행하시게 하셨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과정에서 아들과 하나로 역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창조 이후 구약시대의 모든 시대에 그 택하신 종들을 세우시어 계시를 받도록 감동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 절 이하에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의 언약과 예언으로 계시된 대로 오신 우리 주님의 탄생에서 승천까지 대속의 일 전체 과정 속에 성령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기까지의 교회사와 역사 전체가 성령님의 일하심 속에서 진행이 됩니다. 이같이 성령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을 공유하며 살피시어 알리시는 일곱 영으로 아버지의 보좌 앞에 계십니다. 그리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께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고 그대로 실행하시는 충성된 증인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하나로 일하십니다. 지상의 모든 나라들의 권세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제 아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이하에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우리가 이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에 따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결정하면 그보다 더 복된 삶이 없습니다. 이 말씀을 처음 받던 초대교회는 박해와 환난의 질고 속에 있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위하여 필요한 은혜를 그들 속에서 계속 공급하시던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가 아름답습니다. 지금도 우리 속에서 그 보혜사께서 역사하시어 모든 상황 속에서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어떻게 규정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자손들에게 당신을 나타내시고 언약하시고 이루심으로 역동하시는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언약의 중심에 우리 구주 예수님과 그 은혜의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진실로 예배하는 이들은 그 구원의 은혜로 영생을 얻은 자들입니다. 구약시대이든지 신약시대 이후 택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받아 죄로 죽은 데서 살리심을 받아 영생을 누린 자들에게만 그 하나님의 영광이 제대로 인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하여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서는 제대로 인지되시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자신들의 불신앙을 핑계할 수는 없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하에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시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나 우준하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는 자들, 곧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만 하나님을 진실로 믿고 알아 참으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래서 성령께 사로잡혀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 사도 요한은 서두에 성삼위 하나님의 존재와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경륜적 질서에 대하여 말합니다. 성경의 다른 모든 책들이 하나로 그러하듯이 이 요한계시록도 성삼위 하나님과 그 목적과 그 실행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일 장 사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들어보십시오. 요한은 아시아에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이제 요한계시록 일 장 구 절 이하는 사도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에 기록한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경위를 말해줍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증거를 인하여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복음으로 인하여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던 어느 주일에 성령께 사로잡혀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우리가 계시와 관련하여 반드시 짚어볼 것이 있습니다. 흔히 교회사 속에서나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들은 틀림없이 나름으로 받았다는 계시를 다른 이들에게 전하고 싶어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소위 그런 간증을 들은 일반 성도들 중에는 자기들도 그런 계시를 받았으면 하고 은근히 바라기도 합니다. 자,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공유해야 할 공적인 계시는 성경 육십육 권으로 종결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주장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여러 이적과 권능을 베푸시고 신비로운 은사를 주시니 계시가 종결되었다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계시가 종결되었다 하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일을 안 하시고 가만히 계시다는 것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역동적으로 일하십니다. 그 백성들을 위하여 여전히 필요한 은혜와 은사를 공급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생명은 금방 끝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의 육십육 권의 책들로 계시를 완성하여 주셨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을 공유하고 함께 믿고 구원받고 순종하기에 필요한 계시를 성경의 육십육 권으로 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참으로 바르게 믿음 생활을 하려면 성경을 자세하게 공부하고 읽고 듣고 그 가르침에 순종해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을 섬기고 순종하는 데 충분한 계시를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이하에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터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 책, 이 요한계시록에 한한 것이라고 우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성경 전체에 해당되는 이유는 이 시리즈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곧 요한계시록은 성경의 다른 육십육 권의 책들과 하나가 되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에 관하여 아는 지식 전체를 이 성경으로 다 밝히셨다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지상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고 행하기 위하여 법칙과 표준이 되기에 충분하고 필요한 계시를 이 성경으로 주셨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다 아는 일은 영원토록 영원토록 진행될 일입니다. 하늘에서 하나님 보좌 주위에서 하나님을 모셔 섬기는 천사들, 스랍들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 알지 못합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알아도 아직도 영원히 더 알아야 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신 분이시기에 우리 피조물들이 그 속성과 성품의 진실과 영광을 다 아는데 영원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상에 있을 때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고 순종하기에 필요하고 충분한 지식을 이 성경에 다 담아 놓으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성령님의 역사를 아는 지식, 그 하나된 지식을 이 계시의 말씀인 성경으로 다 주셨습니다. 다시 정돈하여 말씀드립니다. 신학적으로 계시란 하나님께서 당신 자신의 존재와 그 뜻을 열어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하나님 자신의 존재와 그 이름의 영광과 나라를 두고 계획하신 비밀스러운 뜻을 열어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지 만물도 하나님의 계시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저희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저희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그래서 조직신학에서는 그것을 가리켜 자연계시 또는 일반계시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으로 당신의 자녀들이 믿고 알아야 하고 순종하기 위하여 필요 충분한 계시를 성경 육십육 권 책으로 완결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성경을 가리켜 특별계시라고 규정하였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과 같은 계시를 더 이상 바라지 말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알기 위해 성경을 주목하고 들어야 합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아직도 그런 차원의 계시를 계속 내려주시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경을 우리 믿음과 행실의 완전한 절대 법칙으로 삼을 수 있겠습니까? 아직도 계속 새롭게 주어지는 계시를 받기 위하여 우리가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할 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완전하고 불변하시는 목적과 뜻을 확정적으로 말하는 것도 무의미하게 될 것입니다. 하기야 신학자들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뜻이 역사가 진행되어 가면서 계속 새롭게 주어지고 완성된다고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신학자가 독일 신학자 판넨베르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계시는 종결되지 않고 역사를 통하여 계속 새롭게 더 주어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역사의 모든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야 하나님의 뜻 전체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역사 속에서 나타나 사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계시하셨으나 여전히 하나님의 뜻은 역사가 다 지나가고 종말이 올 때에야 알려진다고 하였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는 분명 역사 속에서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방식과 하나님의 계시 사이를 혼돈하고 있습니다. 섭리란 하나님께서 지으신 만물과 인생들을 보존하시고 경영하시되 그 정하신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주권적인 행사라 할 수 있습니다. 통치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지으신 만물을 다스리고 주장하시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섭리는 그 통치의 과정 중에 나타나는 여러 구체적인 하나님의 행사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욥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욥은 자기에게 들이닥친 의외의 극한 재난 때문에 크게 고통당합니다. 그 재난은 우연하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영역 안에 있었습니다. 욥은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으로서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일이 하나님 모르시는 중에 일어난 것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욥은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자신을 다루시더라도 정당한 주권적인 권한을 가지고 계심을 믿고 있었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 절 이하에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어째서 욥에게 그런 일을 허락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친구들이 욥의 일을 보고 죄와 벌의 구도 속에서 욥에게 숨은 죄를 회개하라고 다그칩니다. 물론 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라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처벌을 믿고 알고 있으니 그렇게 말할 수 있었으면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욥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의 처사의 이치를 그들도 욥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의 이치를 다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한 현실 자체를 주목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 하면 실패하기 십상입니다. 아니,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의인이 고난이 많고 때로는 단명하기도 하고 악인은 강건하고 하는 일도 잘 되고 장수합니다. 의인과 악인 모두 하나님의 섭리의 손안에 있습니다. 세상에 우연한 것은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주어진 섭리의 일환입니다. 실로 우리가 태어난 날도, 우리가 죽어 아버지의 하나님의 품에 영원히 안기는 날도 우리나 부모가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섭리로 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지 않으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우리에게 부과하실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고 꼭 알아야 할 것을 우리 모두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곧 욥은 바로 그 계시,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고 경외하였고 순종하였습니다. 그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이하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구나. 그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복음의 말씀과 계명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순종하고 섬겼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본질적으로 동일하게 그는 그 계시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일 일은 알 수 없다. 그러나 나의 영원한 행로에 대하여는 알 수 있다. 왜냐하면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시어 기록하게 하신 계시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은 예수님께서 택하신 사도들과 사도적 인물들에게 주시어 기록하게 하신 계시의 말씀입니다. 제가 사도적 인물이라 함은 마가복음의 기자 마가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기자인 누가는 사도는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마가나 누가는 사도들과 동역한 인물들로서 사도의 가르침에 전적으로 복종하는 이들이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모세와 선지자들을 계시의 수령자들로 세우셨고 신약시대에는 사도들을 계시의 수령자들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로 받아 기록하게 하신 성령을 통하여만 예수님과 우리 구원에 대하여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적인 계시는 사도 시대가 끝나면서 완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여 주신 사도의 권위로 당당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 이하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요란케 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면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요한이 받아 증거한 이 요한계시록이 하나님의 말씀 자체의 권위를 가지는 것도 그 사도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교회사 전 시대에 걸쳐 이 사도의 복음만 참 복음입니다. 현대적인 복음과 같은 것은 없습니다. 오직 복음은 하나요, 사도들이 증거하여 신약 성경으로 기록하여 영구하게 반포한 복음밖에는 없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과 그 실행과 목적을 오직 구약시대에는 당신이 부르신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하여만 알려주셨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사도들을 통해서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의 복음만 참 복음이요, 그 복음의 권위는 영원합니다. 사도들이 예수님께 받은 복음은 구약 모세와 선지자들의 글과 유기적인 한 몸을 이룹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대로 오시어 그 약속을 이루신 장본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누누이 강조하였듯이 구약시대 성도들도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약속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창세 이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주가 없습니다. 사도 요한을 불러 네가 본 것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요한이 본 예수님의 모습은 그의 몸인 교회의 머리로서의 지위에 집중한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 이하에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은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를 상징합니다. 일 장 십이 절에 몸을 돌이켜 나더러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하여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인자 같으신 이는 인자로 오시어 교회를 속량하신 주님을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팔 절 곧 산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리고 그분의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일 장 이십 절에 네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실로 머리 되신 우리 주님의 영광의 얼굴빛이 믿는 우리 곧 참 하나님의 교회를 영원히 영화롭게 하는 권능의 빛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의 심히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가 영원히 복되고 복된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동영상에서 오늘의 본문을 더 살펴보려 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여러분을 만나기를 바라며 그때까지 우리를 눈동자같이 사랑으로 지키실 성삼위 하나님을 찬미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